깨끗한 자연. 바이오 기술로 바르게 담아 소중한 당신의 피부에 바름을 연구하고 바름을 전달하는 바이오코스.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주식회사 바이오코스는 한국의 바이오 기술로 탄생된 코스메틱 제품을 세계에 바르게 전달하려는 열정으로 걸어왔습니다. 바이오코스 제품의 원료와 제조를 담당하는 에어바이오 머테리얼즈와 프로테믹스. 바이오 기술에 기반한 다양한 자원유래 기능성 원료의 생산 기술 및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앤디 인프라와 네트워크 기반의 세계적인 줄기세포 기술을 보유한 프로테믹스는 스물여덟 개의 특허와 스물두 개 에스씨아이급 논문으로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코스는 셀라비 앰플을 런칭하여 사 세대 화장품의 선두주자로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이오코스는 국내를 넘어 일본, 브라질, 미국, 동남아까지 연이어 진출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최고의 제품을 목표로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올바른 바이오 기술로 담아 세계 곳곳에 그 아름다움을 전하고 건강한 일상을 실현할 수 있도록 바이오코스가 함께합니다. 바른 아름다움, 바이오코스.